영상 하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질병청을 방문해서도 과학방역을 강조했습니다.
국민들이 불편 없이 사회활동, 경제활동을 이어갈 수 있도록 과학적이고 균형적인 접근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윤 대통령의 주문에 질병청이 내놓은 답은 슈퍼컴퓨터 도입이었습니다. 슈퍼컴퓨터는 연산 처리 속도가 세계 500위 내인 컴퓨터로 2020년 기준으론 초당 1230조 번 연산이 가능해야 합니다. 구매 비용도 수백억 원대에 이르는데 지난해 기상청이 도입한 슈퍼컴퓨터 5호기는 628억 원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질병청은 슈퍼컴퓨터를 도입한다면서 내년 예산으로 단 3억 원만을 배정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한 500 제일 끝에 있는 것도 10억은 충분히 넘을 거거든요. 완전히 응용이 다르기 때문에 그걸 슈퍼컴이라고 하기에는 좀 문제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백경란 청장님. 청장님?
네.
네. 지난 5월 윤석열 대통령 질병청 긴급상황센터 찾았고, 그래서 당일 질병청이 윤 정부의 과학방역 기조 후속 대책 강조한 보도자료를 배포했죠.
네.
그래서 포털에 질병청이 슈퍼컴 도입한다는 기사가 쏟아졌습니다. 그런 이후에 지난 8월이었죠. 코로나19 재유행 국면 당시에 정기석 위원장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기상청에 어마어마한 조직의 슈퍼컴퓨터가 있는데도 일기예보가 잘 안 맞을 때가 많다라는 발언까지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슈퍼컴 도입 관련 기사를 쓴 언론인들도 또 저를 포함한 해당 소식을 접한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당연히 아, 뭔가 좀 다른 과학 방역을 하려나 보다. 기상청에서 사용하는 수준의 슈퍼컴을 도입하는구나 라고 믿었을 겁니다. 청장님, 슈퍼컴퓨터 정의가 뭡니까?
예. 지금 이제 슈퍼컴이라고 하는데 여러 가지 기준이 있는 것 같고, 아까 세계 500위 수준 아니면
연산 처리 속도가 세계 500위 안에 드는 컴퓨터죠. 그렇죠?
네네.
네. 그 유럽에서 열리는 ICS나 아니면은 미국에서 열리는 CES에서 매년 세계 모든 컴퓨터 성능을 등수를 매기고 있습니다. 거기서 500위 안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해 기상청이 도입한 진짜 슈퍼컴퓨터 5호기는 예산 628억 썼습니다. 운영 인력만 65명이에요. 그런데 내년도 질병청 예산 봤더니 슈퍼컴 도입한다 그래놓고 3억 원 편성됐어요. 그리고 컴퓨터 유지 관리, 소프트웨어 개발 담당할 인력 1명 배정됐어요. 슈퍼컴퓨터 아니라 그냥 컴퓨터예요, 청장님.
네? 질병청 방문 당시 윤석열 대통령 정치 논리가 절대 과학에 우선하지 않도록 할 것이라고 말했어요. 그런데 질병청은 거꾸로 철저히 정치 논리에 따라 지금 과학방역 홍보하고 있습니다. 홍보라고 하기도 민망하죠. 국민 호도라고 해야겠죠. 그냥 컴퓨터를 갖다가 슈퍼컴퓨터라고 침소봉대하고 국민을 상대로 일종의 과대 광고 뻥튀기 하고 있는 거예요. 저희 보좌진이 키스트 방문했습니다. 그래서 해당 컴퓨터 실물을 직접 확인을 했고요. 또 담당 교수에게서도 설명도 들었습니다. 그분 말씀이 문재인 정부 때부터 해오던 일이다. 그때도 다 데이터 토대로 분석했다. 달라진 것은 정권뿐이다. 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하면 다 과학이고 남이 하면 다 정치입니까? 이렇게 치졸하고 유치한 방식으로 국민 호도하는 일 다시는 없어야 할 것입니다.